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조선의 십 대 왕, 폭군으로 잘 알려져 있는 연산군과 세종부터 연산군까지 일곱 왕을 섬긴 최고의 내시 김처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조선의 십 대 왕이었던 연산군은 천사백칠십육 년에 태어나 천오백육 년에 삼십 세에 이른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왕으로 재위한 것은 천사백구십사 년 십팔 세에 즉위하여 십이 년간 통치하였으며 재위 초기 이 년은 영의정인 이극배, 노사신, 신승선 등이 섭정하나 연산군 나이 이십 세부터 친정을 하게 됩니다. 천오백육 년 연산군 삼십 세에 중종반정으로 쫓겨나고 강화도 교동도로 유배된 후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그는 성종의 장남이자 폐비 윤씨의 소생입니다. 폐비 윤씨, 그녀는 천사백오십오 년에 태어나 천사백팔십이 년 이십칠 세에 사망하게 됩니다. 성종의 후궁으로 시어머니인 인수대비와 고부 갈등을 겪다가 다른 후궁들과의 질투와 시기심 때문에 왕의 얼굴인 용안의 상처를 낸 죄로 폐비되고 사사됩니다. 이때의 연산군 나이가 여섯 살이었습니다. 그녀는 죽으면서 친정엄마인 신씨에게 피를 토한 금사못을 주면서 세자가 왕이 되면 주라고 유언을 합니다. 이는 무후사화, 갑자사화의 원인이 되어 전국을 피바다로 만들게 됩니다. 연산군은 즉위 초기에는 왜구와 건주야인을 격퇴하고 비변사를 설치하는 등 국방을 튼튼히 하고 어려운 빈민을 돕고 국조보감을 완성하는 등 성군으로서 통치를 잘하였습니다. 하지만 임사홍의 고변으로 알게 된 엄마 폐비 윤씨의 사사 사건으로 결국 후에 폭군으로 변하게 됩니다. 천사백구십팔 년 연산군 이십이 세의 나이에 무후사화는 폐비 윤씨의 왕비 추인 관련 반대하는 사림파 문인들과 충돌하게 됩니다. 훈구파인 유자광 등이 주도하여 김일손 등 사림파를 제거하게 됩니다. 이때 김종직이 부관 참시됩니다. 천오백사 년 연산군 이십팔 세에 갑자사화는 생모인 폐비 윤씨 사사 관련 정적 및 성종 후궁들을 제거하는데 임사홍이 앞장서게 됩니다. 연산군의 할머니인 인수대비 사망 시 삼 년상을 이십오 일로 단축해버립니다. 훈구파를 대거 제거하면서 연산군은 정치적으로 고립무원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연산군은 독단 정치를 행하게 됩니다. 사림파, 훈구파를 모두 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연산군은 삼사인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예문관을 축소하고 성균관과 원각사를 기생양성기관으로 운용하는 등 파행을 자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산군은 각도의 채홍사, 채청사를 두고 각도의 미녀들을 잡아들입니다. 흥청망청이란 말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천오백육 년 연산군 삼십 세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등이 거병하여 신수근, 임사웅 등 연산군 측근들을 제거하고 정현왕후의 소생인 진성대군을 왕으로 모시게 됩니다. 그가 십일 대 왕 중종이며 이를 중종반정이라 불립니다. 정현왕후는 연산군이 어렸을 때부터 친모를 잃었기에 그를 친자식처럼 키웠습니다. 연산군의 후궁 장녹수, 그녀는 저잣거리에서 참수되고 시민들이 시체에 돌을 던지며 욕을 하는 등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였습니다. 장녹수, 그녀는 천사백칠십이 년부터 천오백육 년까지 삼십사 세 꽃다운 나이에 사망하게 됩니다. 연산군의 그녀는 연산군보다 네 살 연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연산군의 자식들 모두 전부 처형됩니다. 연산군은 최후에 강화도 교동도에 유배되었다가 일 년 후 전염병으로 사망하게 됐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말로 폐비 신씨를 보고 싶다. 미안하다. 아무리 권력과 부의 정점에 있더라도 인간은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것은 살았을 때 가까운 사람들을 보다 더 사랑하지 못한 것입니다. 후회하기 전에 지금 당장 사랑하십시오. 무조건 온 정성을 다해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삶이란 사랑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용서하십시오. 김처선. 김처선은 천사백이십일 년부터 천오백오 년까지 그의 나이 팔십사 세에 사망하게 됩니다. 내시 최고의 벼슬인 판내시부사와 상선 직책을 한 내시입니다. 환관은 거세한 남자를 의미하며 내시는 왕실 최측근 관리를 말합니다. 김처선은 세종부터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연산군까지 조선의 일곱 왕을 모신 내시입니다. 성종 때는 장관급인 정이품인 자헌대부에 임명됩니다. 그가 능력과 인격을 겸비했음을 보여줍니다. 천오백오 년 김처선 나이 팔십사 세. 음란한 행위만 일삼는 스물아홉의 연산군에게 직언을 했다가 다리와 혀가 잘리고 배를 갈라 창자가 꺼내지는 극형을 받고 죽게 됩니다. 그의 아내와 며느리는 노비로 팔려가고 양아들 이공신은 처형됩니다.
연산의 큰엄마인 월산대군 부인의 남동생이 바로 중종 반정의 주역인 박원종입니다. 박원종은 천사백육십칠 년에서 천오백십 년 사십사 세에 병사했습니다. 그는 무신 정치가였으며 누이들이 왕실과 혼인하였고 월산대군이 처남이 되었습니다. 성종 때는 측근으로 동부승지를 했으며 도총관도 했습니다. 사십 세에 성희안 유순종과 함께 중종 반정을 주도했으며 그 후 훈구파로서 우의정과 좌의정, 영의정을 역임하고 호화롭게 잘 살다가 사십사 세에 병사했습니다. 역사는 종종 왜곡됩니다. 삶이란, 사람이란 우리가 모르는 아픔과 고통이 있기도 합니다. 항상 새롭게 생각하고 새롭게 바라보고 역사를 다시 봅시다. Good luck for you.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